자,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비트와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크게 상승을 해주고 있습니다. 위에 저항대가 없어요. 계속해서 지금 역사를 쓰고 있는 와중에 이번 상승 같은 경우는 alt랑 같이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게 바로 찐 상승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이 같은 경우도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일봉 기준 여기서 하락 채널 벗어 나오고 나서부터 지금 상승 임펄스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지금 여기까지 돌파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우 중요한 라인에서 돌파까지 나온 라인이기 때문에 수이 오늘 어떻게 흘러갈지 분석 좀 해보고, 자, 그리고 비트코인 차트도 한번 가볍게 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이벤트까지 영상에 남겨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집중하셔가지고 끝까지 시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수이 차트 보시기 전에 먼저 비트코인 차트 보실게요. 자, 이게 상승 신호가 언제부터 나왔냐? 예전에 이제 저번 주 차트를 보시면은 이제 108K 이제 중후반대 가격에서 굉장히 크게 이제 횡보가 이어졌거든요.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크게 보시면요. 저항, 그리고 저항, 그리고 저항, 그리고 돌파 시도하다가 여기서 가격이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무빙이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자, 결정적으로 여기 라인에서 삼각수렴이 만들어졌어요. 이런 라인에서 삼각수렴 만들어주고, 자, 지지와 저항이 명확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대칭 삼각수렴으로 여기서 이 추세선 라인 돌파 시도에 굉장히 크게 무빙이 나올 조건이 완벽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트코인 차트 흐름 체크하는 거랑 이제 안 하고 막 매매하는 거랑 수익률 측면에서 완전히 다르겠죠. 자, 그러면 제가 정보방에서 어떻게 브리핑 해드렸는지 이때 차트로 한번 보실게요. 자, 제가 올려드렸던 이제 정보방에서 올려드렸던 브리핑입니다. 이때 보시면은 차트가 여기서 이제 멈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109.2K 라인 돌파 시 엄청나게 큰 무빙 기대 가능하다라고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습니다. 보시면은 현재 거래량 및 하락 채널 돌파를 이미 하였기에 단기 조정이 오더라도 여기서 삼각수렴 아래로 이탈 무빙이 안 나올 경우 재차 크게 상승 가능한 조건 완성하였으며 횡보가 길게 이어진 만큼 수렴 구간에서 벗어나는 무빙 나올 시 엄청난 큰 무빙이 나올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여기 보시면은 그렇죠. 딱 추세선, 추세선, 그리고 추세선 돌파 시 이런 식의 무빙. 그래서 딱 차트 지금 보시면은 결국 돌파하고 엄청난 무빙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일일이 찾아볼 필요 없이 여기서 돌파 나오는 순간 이제 알트코인 현물 매집도 같이 들어갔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치지 마시고 이런 무빙은 무조건 수익을 보셨어야 되는 라인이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불장 시작됐으니까 아래 번호로 010-2846-6237 문자 1번이라고 보내주신 다음에 빠르게 입장하셔가지고 이번에 비트코인 무빙 그리고 알트코인 dominance 같이 체크한 다음에 제가 알트코인 타점도 같이 나오고 있으니까 제가 운영한 정보방 들어오셔서 크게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매우 중요한 내용이고 나중에 또 여기서 피보나치 어디 구간에 걸릴 수가 있냐? 자, 2.618 이런 구간에서 이제 조정이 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데 여기서 들어가는 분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이렇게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꼭 들어오셔서 안전하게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수이 차트 일봉 기준으로 보실게요. 수이 차트 같은 경우는 지금 예전 2024년도부터 엄청나게 크게 상승을 해주면서 여기서 상승 채널 한 번도 이탈 안 했어요. 고점까지 돌파를 해주고 그리고 여기 라인 돌파 때부터 장대 양봉 엄청나게 크게 나와 주었습니다. 왜냐? 자, 여기서 상장 이후에 쭉 이어지다가 에서 돌파 이후 다시 눌림 그리고 재돌파 시도했는데 결국 여기서 돌파하고 엄청난 큰 상승 임펄스가 나와 주었죠. 그래서 여기 라인은 강한 지지 라인으로 확인을 하셨어야 됩니다. 왜냐? 여기 한 번, 그리고 두 번, 그리고 세 번, 그리고 장대양봉 출현한 라인이기 때문에 저점 라인 캐치할 때 보통 예전의 고점 라인에서 어떻게 무빙이 이어졌는지 체크를 하고 캐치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빨간색 선 제가 라인 그어놓은 거 결국 한번 이탈이 나왔지만 결국 복귀를 하고 여기도 한번 정확히 가격이 이 라인에 딱 터치하고 바로 반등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라인은 어떠냐? 자, 여기가 이제 비트 반등 때, 예전에 반등 때 신고가 달성 말고 비트가 하방 채널 이어진 다음에 여기서 반등 쭉 나올 때 이런 식의 상승이 나와 주었는데, 자, 이번에 비트가 조금만 횡보하고 눌림이 이어지다가 수이는 역으로 빠졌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고 나서 지금 막 올라왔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하락 채널을 완벽히 돌파해주면서 주요 이평선 모두 다 골든크로스 만들면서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도 거래량 들어온 거 보시죠. 그래서 지금 전체 크게 큰 틀로 봤을 때 하락 채널, 상승 채널, 그리고 하락 채널, 여기서도 상승 채널 이런 식으로 갈 확률이 매우 높아졌어요. 그래서 크게 보면은 이런 식의 W 반등도 가능한 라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반등 자체가 이 지금 여기 조정분에 대한 기술적 반등이 아닌 찐상승으로 갈 확률이 높은 게 뭐냐. 자, 고점 라인에서 저점 라인 피보나치를 연결해 봤을 때 이미 618, 0.618 구간은 한번 터치를 하고 내려온 라인이에요. 그러고 저점 테스트를 다시 하고 재차 올라오는 라인, 이런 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618 라인까지 넘으면서 완벽하게 찐 상승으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습니다. 자, 그리고 단기적인 매물대가 좀 걸쳐져 있긴 합니다. 이 618 라인이 한 번에 좀 뚫을 수가 없었던, 여기서 막혔던 이유가 이 여기 지금 이 라인의 매물대가 좀 강하게 형성되어 있긴 해요. 라인 자체는 5,889원 정도. 그런데 하방 채널 돌파하고 이 상승 임펄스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한다고 가정했을 때 1차 관문 여기까지 뚫으면은 당연히 전고점 라인까지 노려볼만 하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번 년 목표가 어디까지 좀 볼 수 있나라고 체크를 해볼 때 현재 라인에서 여기 고점 라인에서 피보나치를 연결해 봤을 때 보통 힘이 조금 있다라고 하면은 1.618 11,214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까지 조금 많이 들어온다 라고 했을 때 최종 목표가는 이번 년 2025년 16,539원까지 2.618 라인에 이렇게 걸쳐져 있습니다. 실시간 무빙 체크를 해보시면서 비트코인 무빙을 잘 체크하면은 이번에 매우 큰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해니까, 이 수익 같은 경우도 지금 막 돌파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타점 잡을 때도 막 들어가는 게 아니고 최소 시간봉 켜놓고 여기서 어디서 지지 라인이 생기고 어디 가격이 도달했을 때 거래량이 들어오는지 확인을 하시고 타점을 잘 잡으셔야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타점 같은 경우는 제가 운영한 정보방 들어오시면은 잡는 법, 이평선 기준에서 거래량 어디서 들어오고 어디서 진입하는지 자세하게 브리핑 가능하고 하니까요. 아래 번호 010-2846-6237 문자 1번이라고 보내주신 다음에 빠르게 제가 운영한 정보방 입장하셔서 이번에 2025년 불장 크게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 물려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죠. 이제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닙니다. 뭐 이런 라인에 물려 계신 분들, 이런 라인, 고점 라인에 물려 계신 분들 충분히 여기서 대응 잘 하면은 본절가가 아니고 크게 상승으로 수익까지 마감 가능하니까 이거는 실시간 무빙 지켜보시면서 같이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오늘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매물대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크게 상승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게 상승이 지속되는 게 아니고 RSI가 조금 더 높아지고 계속해서 올라가다 보면은 어느 가격에서 또 조정이 옵니다. 조정 라인을 캐치를 하셔야지만 이제 물리지 않고 또 나중에 다시 반등 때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요. 이 점은 잊지 마시고 꼭 정보방 들어오셔서 같이 잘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이벤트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바로 소개 좀 해볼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즘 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매매하기가 너무 까다롭고 현물장 같은 경우는 그날 수익으로 받다가 다음날 또 떨어지고 이런 경우가 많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매매하기가 너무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이벤트가 있는데, 뭐냐면은 그날그날 급등 가능한 코인 스윙식으로 타점 잡아서 최대한 20% 이상 수익 낼 수 있게끔 제가 메일로 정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2025년 7월 4일, 오늘이 7월 7일이니까 월요일이죠. 3일 전에 제가 보내드렸던 정보 한번 보실게요. 제가 어떤 코인의 정보를 제가 드렸는지 한번 바로 보시겠습니다. 자, 전체 시장 분석해가지고 현재 비트코인 시장 흐름 파악 계속해서 여기서까지 비트코인 주요 라인 체크까지 완벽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좀 아래 내려보시면은 어떤 게 있냐. 자, 금일 관심 추천 알트코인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 그래서 어떤 코인 나갔냐? 봉크는 일봉 기준 쌍바닥을 형성하면서 현재 상승 준비 끝. 그리고 양봉의 크기가 큰진 않지만 전 캔들에 진입된 유입된 거래량, 그리고 바닥에서 서서히 올라오면서 현재 RSI 57, 그리고 어제 역시 양봉으로 마감하여 일봉 기준 상승 돌격형 캔들로 마감해 주었고, 솔라나 기반으로 만들어진 밈코인, 보통 프랙탈은 솔라나가 강세가 이어질 때 잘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라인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매집 가격 0.022801, 그리고 물타기 혹시나 대비해서 물타기까지 알려드렸고, 목표가 0.0310 이상 자율 익절 추천드렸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0.02158원만 이탈 안 할 경우 큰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판단되니 체크해주세요 라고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그때 차트 한번 바로 보실게요. 보시면은 지금 하방 채널 쭉 이런 식으로 이어나가다가 여기서부터 돌파가 나오고 상승 채널 만들어 주었죠. 그래서 여기 지선 <clears throat> 형성되고, 그리고 저항선 형성되고, 여기 돌파하고 안착한 순간 위까지 상단까지 노려볼만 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가격 자체가 어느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냐라고 하면은 0.022850원에 제가 이 라인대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지금 차트 어떻게 되는지 바로 보실게요. 자, 현재 차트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4시간 봉 이렇게 하방 채널 형성 후 그리고 돌파 시 거래량 많이 들어와 주었죠. 그리고 여기 라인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 전 차트에서 바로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 라인에서도 그때 말씀드렸던 라인에서 0.013원 대략적으로 이 라인인데 이때 가격에서 37% 수익이 나왔습니다. 매매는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지금도 봉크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상승이 나와 주었기 때문에 거래량도 많이 유입이 되면서 상승이 나와 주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은 어떻다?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다. 아무 근거 없이 매집하는 게 아니고 그날그날 흐름 파악, 그리고 거래량 체크, 그다음에 그날그날 섹터에 따라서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코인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트 분석, 기술적 분석만 잘 하실 줄 알면은 이 차트 보고 매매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어떻게 정보 받냐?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봉크 트레이더 비트와이 저번 주 같은 경우는 봉크 코인이 나왔고 20% 이상 알트코인 추천 종목 받고 싶으신 분들 선착순 10분입니다. 선착순 10분, 그 이상은 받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마감되기 전에 여기 번호 010-2846-6237, 010-2846-6237 문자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빠르게 확인한 후에 문자 확인 후 그날그날 급등 가능한 코인 또 계속해서 체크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거 놓치지 마시고 꼭 잡으셔가지고 수익을 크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걸 뭐 돈 받고 하는 거냐? 그게 아니고 정보방 들어오셔서 감사합니다 인사 한 말씀만 해주시면 됩니다.